안녕하세요, 바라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아하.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어, 수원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수원이에요. 네, 수원이에요. 수원역은 진짜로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어, 앞머리는 왜 이러니? 아무튼 어, 오늘 제가 이 머나먼 수원에 온 이유는 바로 양띵 언니가 깡정 마켓을 또 열었대요. 그래가지고 언니랑 옛날에 그 사십만 유튜버 이상 여자들 모임? 거기서 친해졌던 언니들을 오랜만에 또 다시 만나고 슬라임도 한번 처음 사보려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네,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 짜라란! 여기가 언니네 사무실? 뭐 위층에 뭔가 어떤 공간이 있네요. 그리고 양띵 언니랑 강성님이에요. <laughs> 우리 오늘 여기서 고기 먹는데요.
너무 좋아, 좋아, 좋아.
혜선이 왔을 때 사람 많았었겠다.
오, 웬 손님들이 다 짜라락 앉아 계시길래.
아, 아. 이거 왜, 왜 이게 막 묻는 거지? 뭐가?
먼지야.
먼지야?
여기 밖에 놓으니까 미세먼지.
아, 와, 미세먼지. 와.
어떤 걸 추천해 주실 거죠?
어, 제 추천 라인이 있는데, 제가 정해놨거든요?
네.
그 사이에 품절됐네.
진짜로요?
어, 진짜. 이거 땅, 효린빵이 되게 이렇게 딱 봤을 때 완전 헉 할 만큼 되게 비주얼 좋았거든.
네.
그리고 이것도 피자 토핑인데 약간 여기 토핑도 따로 있고.
어.
요즘에 슬라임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온단다?
오. 오.
아, 이렇게 반말하면 좀 그럴라나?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나옵니다. 여기는 띵이 슬라임 제품들이고요. 지금 좀 많이 품절됐어요.
어. 역시 인기가 많으시네요.
저 사실 조금밖에 안 갖다 놔서.
아, 뭐라고요? 이게, 이게, 이게 조금밖에라고?
네, 품절된 것처럼 보일 뿐?
아, 대박이다.
어, 처음 만져보시는 분이 제일 좋아하실 건 클라우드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약간 눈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 하는 거.
고급 수건? 그게 뭔 소, 뭐지?
고급 수건.
처음으로 슬라임 만진 게 언니 거예요.
아, 지- 아 우리 집에서. 우리 집에 만져서.
그, 거기서, 거기서.
어.
그래서 그거 제 컴퓨터 앞에 있는데.
아, 그거 썩었겠다. 그거 썩, 썩었을 텐데.
왜요?
지금 준 지가 씨, 한 달 넘었는데.
이거 유통기한 있어요?
그럼.
얼마나 해요? 나 모르지.
한 이렇게 관리, 관리에 따라서 다르지만 저희는 일주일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일주일이면 그럼 실컷 만지고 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진짜로?
왜냐면은 식용향, 식용색소 사용하니까 좀 어, 상하니까 향이 상해버리니까 갖다 버리고 오늘 새로운 거로 갈아타자고요.
상하는구나. 아, 몰랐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다 다른 마켓이 다. 이번에 스물일곱 개 마켓 들어와가지고 다 이렇게 컨셉이 다 다르고 한번 내 스타일이라는 것들을 한번 찝어보세요.
어. 네. 제가 뭘 알아야. <laughs> 어, 일단은 오케이.
아, 그, 저 기다려봐.
<laughs> 네, 오케이. 이거랑.
요거, 요거 좋아할 것 같아. 요거는 글리터 밤 네일 아트에 붙이는 거, 그 글리터 가득 들어가서 바삭바삭 소리 나는 거.
음. 에이에스엠알 이런 거 할 때 좋겠다. 나는 안 하지만, 오케이. <laughs> 어, 체리 좀 마음에 들어. 오케이. 진짜 마카롱이에요?
아니, 가짜. 이거 슬라임.
어머! <laughs> 음. 우와. 아이씨. 이거 어디? <laughs>
아니, 아니 자객이 왔어.
아니, 네, 원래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다려봐. 이거를 처음 만지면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요.
너가 손이 뜨겁네.
야, 엄청 뜨거워요, 나 원래 손.
그러면 네.
손 진짜.
얘를 한번 쭈물쭈물 해봐. 엄청 세게. 자, 쭈물쭈물.
우와!
떨어지지?
우와, 떨어져! 우와, 신기해.
처음 만지면 오, 머리카락, 오, 씨.
오, 우와, 깨끗해졌어.
그게 원래 정상이야.
아, 진짜?
아, 근데 처음 초보자가 만질 때 좀 그래. 이거 더, 더, 더 아, 혜선이 아예 처음 만진 거야, 슬라임을?
어, 어, 한 육 개월 전에 만지고 처음 만지는 거야. 와, 엄청, 엄청 잘 떼죠?
근데 귀엽죠, 왜 둘이?
너무 신기하죠?
얘 자객이라고. 안 좋다고 지금.
아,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 이런 거 조심하라. 이게 정말 좋은 건데, 나처럼, 어, 뭐야? 붙었잖아. 여러분, 다 당신 잘못인 거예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당신 잘못인 거예요.
저희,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당신 잘못이라고.
어떡해!
왜, 왜, 왜? 아, 좋아서.
언니!
아,
안녕하세요.
어, 앉으세요, 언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인사해줘요.
Hi. 몰라.
저희, 저희 사총사가 오늘의 멤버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너 예뻐졌다? 혜선이도 확실히 뭐 달라졌어.
진짜? 진짜? 있다고?
경락 때문에.
아, 경락해서 예뻐, 더 예뻐.
아, 경락받은.
이게 뭐야?
뭐야?
야, 아, 야가 아니라.
좋아 보이지, 님들.
와, 대박이야. 어, 대박인데?
아, 이거
어, 그럼 언니, 내가 이거 삼각대 빌려줄게요. 이거 언니, 저 이거 있으니까.
이거 진짜로 대박이다.
너 거 이거야.
언니, 언니 여기다 꽂아서 이거 찍어.
뭐야? 아, 이거? 아니, 이거 대박이다.
좋지, 내가 진짜 엄청 만지고 싶었던 느낌에.
우와.
저 좀 사겠습니다.
저 사겠습니다.
아, 아 그럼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네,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이게 이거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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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먼저 눌러야 돼. 이렇게 누르고 시작하는 거야.
오, 신기해. 그러네. 이것도 그러네. 신기하다. 이건 좀 더 수건 같아, 진짜로. 약간 달라.
이것도 너무 좋아 보인다.
이게 좀 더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잘 흩어지면 그거는 진짜로 고체, 진짜 수건 같다.
와, 이건 조금, 어, 진짜 수건, 진짜 수건 같아.
<laughs> 진짜 수건 같은데, 이거?
진짜 수건 같아.
재질 봐.
느낌 너무 좋잖아.
너무 좋잖아. 어, 뭐야?
말랑말랑하고, 말랑 똑같아. 근데 바풍은 잘 안 된다. 만져볼래? 혜선이? 조, 조심해. 이게 빡빡 이렇게. 어, 그렇지. 빨리빨리 만지는 거. 애기가 왔나요? 여기 지금 애기가, 애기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이양.
어, 섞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줘. 제발.
둔둔, 뚜루둔, 둔둔, 뚜루둔.
제발 부탁이야. 제발 기다려줘.
오빠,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뭐야?
저 괜찮은 거 맞아?
불이 안 보일 건데.
어, 보여요, 보여요. 엄청 잘 보여요. 뭐야?
잠깐 한번 확 붙고.
아, 이제 쑤시어서.
많이 꺼졌어.
오, 좀 많이 해본 솜씨인데?
그럴까?
아니, 엄청 자주 부어.
어.
제 코털림이. 한 여섯, 여섯 이제 날씨 풀렸으니까 이제 매주 매주 보겠네.
진짜로 매주 또 줘야 되니까.
맞다.
아, 맞 청첩장!
너무 늦게 나오고 있어. 근데 사진은 좀 늦게 찍어가지고 저희 사진 나와야 되는데.
음.
애들 호들갑이야.
어, 결혼이래. 결혼이래, 결혼.
여보.
맛있겠다. 되게 두껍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십 분 정도 생각하고
오.
와, 소주다.
복분자요?
있어서 그냥 있어.
복분자요? 어, 언니!
끓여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완벽하다. 너무 완벽해요.
더 주고
이십 년간 고기를 구워오신 강석.
오, 파슬리 여기서 뿌리는구나. 대박.
럭셔리 파슬리가. 콘텐츠가 있으니까. 근데 나도
근데 진짜 이거
너 유튜브에서도 게임 안 해서 더 그러겠다.
그러다.
설정 못해.
이거 밖에서, 그러니까 요 멀리서 수원역에서 여기 보면 엄청 예뻐. 그래서 저기 뭐지? 막 이렇게 할 정도로. 왜냐면 여기 딱 중앙이어가지고 보이더라고.
우선 따뜻할 때 하나, 아이고.
아니, 괜찮아. 삼 초, 삼 초 동안 들면 돼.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괜찮아.
하나 먹어보자.
<laughs>
삼 초를 뭐야?
삼 초 안에 들면 돼.
먹겠습니다.
아, 찍었습니다.
목살이 어떨지 모르겠다. 목살이.
어, 향 너무 좋고.
빠라바빠빠.
삼겹이나 목살이나?
어?
맥주 맛있겠어.
그러니까요.
오.
드셔야죠. 이게 바로 황금 색깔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와, 씨.
끊어지란 말이야.
그치. 약간 구워 먹는 거 되게 이거는 안 타서 좋지 않아?
음.
완전.
어, 냉면꼬치 만들었다.
어?
고마워.
안 돼!
우리 그거네? 마지막 네 명이서 남았을 때 그거. 나 깜빡하고 있었다.
어?
아, 미친.
우리 여자 크리에이터 모임 때, 야,
아!
음.
어떻게 그러냐?
와, 미친.
그러기도 쉽지 않겠다.
이게 우리 여성 크리에이터 모임 때 마지막으로 나갔던 멤버들이.
응.
아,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야?
음.
어, 맞아, 맞아.
음. 다들 먼 수원까지.
그러게. 그게 고마운 거야.
음.
여기 오기 힘들었어.
그래서 강석이가 너무 고맙다고.
와.
짠.
아.
아, 아, 너무 좋다.
아.
와, 진짜.
음.
고기 진짜 맛있다.
음. 목살보다 삼겹살일 것 같긴 해.
음!
기름이, 응.
삼겹살은 쌈이지.
아니, 상관, 아니, 다 구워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되게 한적하다.
위에서 술 마시고 있고. <laughs>
형님, 이거, 이거 하나 더 있어?
아니, 목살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나는 삼겹살이네.
육즙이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아, 나는.
어, 너무 맛있어.
응.
삼겹살.
이거 좀 더.
어, 진짜 맛있다.
우린 고기 다 먹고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다 치운 다음에 여기 수원역 번화가 쪽을 그냥 걸으면서 여기서 괜찮은 술집 있으면 우리끼리 술을 마시고 놀다가 집에 갈 것 같아요. 네, 여튼 정말로 오늘 컨텐츠를 만들어주신 양띵 언니에게 정말 감사한 말씀드리고요.
네. 아유, 진짜 저희야말로 셀럽님이 편집해주셔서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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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와. 네, 여러분 아까 들었죠? 손에 뭔가 묻는다. 당신 탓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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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희 저희가 잘못 만들어가지고 <laughs> 저희가 개선하겠습니다.
아, 너무 웃겨. 네, 여튼. 오. 우와, 아름다운 세상. 여튼. 아, 신났네. 빨리 방송 끄고 우린 놀 거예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